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롱베이 투어를 갈 거고요. 이틀 전에 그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투어를 취소를 했는데 오늘은 이제 날씨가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외국인들과 함께 하롱베이 투어를 가보려고 합니다. 같이 가실까요? 이 명찰표를 받고 우리는 기념품 샵에 왔어요. 기념품 샵. 항상 투어를 가면은 방문하는 그런 곳이죠. 기념품 샵. 이게 뭐야?
Yes, this small one. So you can see the, the first the first is a small car.
자, 저희는 지금 기념품 샵에 와서 한번 둘러봤고요. 어, 좀 생각보다 한국 분들은 많이 없고 되게 서양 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재밌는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사 인 이상이면은 어, 한국어 투어 가능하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예약한 투어는 어, 네 명 이상이 아니라고 해서 외국인 투어로 신청을 했는데 어, 한국 사람들 저희 버스에 많이 타시더라고요. 오히려 거의 다 한국 분들. 근데 또 가이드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그래서 좀 알 수가 없는 좀 그런 상황이고, 뭐 어쨌든 또 베트남 가이드더라도 또 재밌게 잘 즐기면 되는 거니까 한번 또 재밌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참 진짜 오늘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 저희가 사실은 이틀 전에 예약을 해서 투어를 가려고 했었는데 비가 굉장히 많이 오더라고요, 아침에. 그래서 일단 취소를 하고 어떻게 할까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아, 오늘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가보자 라고 해서 왔는데 날씨가 오늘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서 굉장히 오늘 예쁜 그런 하롱베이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좀 간식거리나 이런 거를 좀 팔 줄 알았는데 여기서 마실 거, 마실 거밖에 없기 때문에.
하롱베이 가시는 분들은 좀 뭐라도 좀 싸와서 좀 중간중간에 먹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여기 먹을 것도 없고 없어요. 먹을 게 없어요. 하롱베이 투어 왔어요. 이제 들어가요.
자, 여기 보시면은 되게 모자가 다양해요. 이제 또 베트남 전통 모자. 또 이제 왕꼬비님이 착용을 하고 계시고요.
아, 안에 사람들 많네. 물어볼, 물어볼 뻔했는데.
Lấy chén này luôn đi, cho nước cho. Để tụi anh chấm chung nha. Ờ, bỏ lại đi. Này đúng không? Có lấy gì nữa không?
물어볼, 물어볼 뻔했는데.
Lấy chén này luôn đi, cho nước cho. Để tụi anh chấm chung nha. Ờ, bỏ lại đi. Này đúng không? Có lấy gì nữa không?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딴 거 별로 안, 안 먹으려고요.
아, 이거 먹을까? 잘 먹으면 배 아플 것 같은데, 굴.
전 안 먹을래요.
별로 안 땡긴다. 끝이네, 이게 거의. 뭐 없네. 이게 뭐지? 이게 나오는 건가?
그냥 나오는 것 같은데요?
배 안의 분위기는 지금 이렇고요. 지금 이제 식사를 가지고 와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박주임님 맛이 어떤가요? 아, 맛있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 좋다.
자,
아, 여기도 이게 식당이 있네.
아, 여기 있었구나, 이 층에도.
응. 여기가 전망도 좋다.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층에서 밥을 먹고 올라온 거고, 보니까 이제 이 층에도 먹는 곳이 있네요.
삼 층도 있네. 자, 삼 층 한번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좀 누워서 볼 수 있는 곳도 있, 있고요. 이제 또 그네. 왕꼬비님 그네 한번 안 타시나요? <laughs> 네, 또 오셔가지고
오.
자, 홀로 쓸쓸하게 그네 타고 계시고요.
따뜻한가 물?
물 온도 어떠세요?
오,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아, 시원해요?
너무 좋아. 와.
아, 근데 여기서 따뜻하면은 <laughs> 절대 거의 익지 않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예.
와. 여기는 티톱섬이라는 데 지금 왔고요. 어, 하롱베이에서 유일한 그런 해변이 있는 곳이라고 해서 왔습니다.
저기서 수영도 하네.
와, 하롱베이의 유일한 해변이라고 합니다. 티톱 아일랜드.
여기 수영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수영을 안 할 거면은 이 섬 위로 올라가는, 아쉽게도 수영복을 안 가져와가지고 수영을 못하고 한번 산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섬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진짜. 약간 필리핀 분위기도 나고 너무 예뻐요. 힘들어. 우리 여기까지 와서 지금 어? 바로 바로 피트니스 못 가서 응?
예.
여기서 지금 운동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체력 단련 중이죠.
체력 단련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좀 하실래? 쉬어야 될 것 같아, 그냥. 쉬어야, 아니, 아니.
저, 여기 저, 좁아요, 좁아, 좁아요.
쉬어야 된다고 이유가 있다고. 뭐라고?
네?
어? 아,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여러분, 티톱섬이야, 티톱섬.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한번 보시죠. 티톱섬의 그 아름다움. 너무 예뻐요. 숨이 넘어갈 것 같아. 근데 진짜 예뻐요, 진짜 예뻐. 와, 이런 절경을 어디서 내가 볼 수 있겠습니까? 근데 나 죽겠습니다.
덥다. 더.
죽었어. 아, 전망이 좋네, 그치?
너무 좋은데요? <laughs>
진짜 이렇게 아름다울까, 섬이? 와, 몇 개야. 와.
할 수가 없어.
콜라 맛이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아. 걸어가면 그냥 걸어가, 그냥 걸어가고. 오예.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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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티톱섬 전망대입니다. 티톱섬 전망대. 기가 막히게 예쁘죠? 자, 눈으로 한 번만 더 이렇게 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